안녕하세요. 저는 한복선입니다. 음식 연구가라 하지요. 그리고 시도 쓰고 또 민화도 그리고 있습니다. 네, 음식을 한다는 것은 음식의 여러 가지 문화적인 얘기도 하고 또 만드는 법까지 얘기를 하는데 다 허공으로 <laughs> 날아가는 말들이에요. 음식이라는 것은 문화적인 거기 때문에 인문학이죠. 그거를 갖다가 요리책에는 넣을 수가 없어요. 제 마음에 포괄적인 어떤 인문학적인 시집을 하나 내보자. 시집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형식을 조금 빌려다가 짧은 음식 얘기를 하자는 거였죠. 자기한테 맞는 거야 되는데 저는 정말 뭐든지 맞는다 생각하면 꾸준히 해야 한다는 거, 그게 중요해요. 그냥 아마추어답게 그냥 취미로 요거 배우고 저거 배우고는 아니에요. 즐거움은 꾸준히 해서 어떤 결실을 맺는 거에 즐거움이 있겠죠. 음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간이에요. 간. 시간, 공간, 인간 모든 게 간으로서 이루어지는 건데 음식도 역시 간이라는 거죠. 간이 맞아야 되는데 저는 맛내기를 갖다가 조미료가 좋다 나쁘다 이런 얘기는 안 해요. 저 나름으로 양념의 배합을 해서 맛을 잘 맞추면서 그 나중에 가서는 간장 맛을 조금 넣어요. 볶음밥을 해도 간장을 조금 넣고, 그래야 그게 그 간장의 그 맛난 맛 있잖아요. 감칠맛. 그것이 딱 더해지면은 그렇게 음식의 마감이 잘 된대요. 많은 그 조리가 들어간 음식은 하기도 번거로워요. 그래서 간단한 조리법으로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은 역시 좋은 재료를 선택해 가지고 그것을 찌거나 또 살짝 굽거나 이렇게 간단 조리, 그렇지만 단백질은 꼭 드셔야겠다는 얘기죠. 삶을 사는 데는 생각보다 길어요. 항상 행복하시고 그 안에 희망이 있어야 되는데 역시 건강해야 되거든요. 좋은 음식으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잘 지켜주십시오.